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코스트코의 극세사 세차 타올은 36매로 구성되어 있어 청소와 드라잉에 최적입니다. 뛰어난 품질로 만족감을 더해줄 제품입니다. 4위입니다. 커클랜드 다용도 극세사 타올 36매입이 38,600원으로 할인 판매 중입니다. 높은 흡수력과 부드러움이 매력적입니다. 3위입니다. 코스트코의 기라로시 프리미엄 세면 타월은 100% 면 소재로 흡수력이 뛰어나고 부드러운 촉감을 자랑해요. 먼지와 보풀도 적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2위입니다. 하이글로시 다용도 세차 타월은 뛰어난 흡수력과 우수한 품질로 세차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꼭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커클랜드 시그니처 극세사 타올은 뛰어난 흡수력과 부드러운 촉감을 제공하며 36개가 들어있어 경제적입니다. 지금 할인 중이니 꼭 확인해보세요.